두 번째, 동경각과 사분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동경각과 사분면. 사분면이라고 얘기하는 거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이걸 얘기하는 거야. 특별한 게 아니고. 자, 어디 각에 위치하느냐라고 물어본 거지, 그지? 자, 문제가 얘는 예제 문제로 설명을 합니다. 특별한 내용이 없고요. 이론이 없고 문제가 이론이야. 세타가 3, 4분면의 각일 때, 세타가 3, 4분면의 각이라고 얘기하는 건 어디야? 3, 4분면 여기지, 그지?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왔단 얘기야. 여기가 세타라는 얘기. 이만큼의 각이 세타야. 3, 4분면의 각일 때. 즉, 그러면 여기에 있단 얘기는 요 사이에 있기 때문에 세타라고 하는 애를 여기가 파이지, 파이. 파이보다 크고 요게 2분의 3파이거든? 2분의 3파이보다 작아요. 270도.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2분의 3파이야. 이렇게. 여기가 2파이가 되는 거고 한 바퀴. 또는 0도라고 해도 되는 거지. 0도, 2파이, 4파이 뭐 이렇게. 요 사이에 있을 때 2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지. 그럼 2분의 세타라고 얘기하는 걸 이거 다 2로 나누면 2분의 세타가 나거든. 그래서 2분의 파이가 있고요. 여기는 2분의 세타가 되고요. 얘 2로 나누면 4분의 3파이가 되지. 이게 4분의 3파이라고 얘기하는 애는 어디쯤 있어 이거? 4분의 3파이가 이게 4분의 파이거든. 4분의 2파이지. 요게 4분의 2파이잖아. 그지? 4분의 2파이. 4분의 3파이는 요거보다는 크잖아. 그러니까 여기쯤 있겠지. 여기, 여기, 여기. 2분의 파이보다 크고 여보다 작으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 있는 거지. 그지? 즉, 몇 사분면에 있는 거냐? 제 2사분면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돼. 2사분면에 있습니다. 이렇게 제 2사분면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 세타가 3, 4분면의 각이라고 해서 반드시 이러냐? 꼭 그렇지만도 않다. 얘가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않느냐? 즉 세타가 어떻게 있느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여기서 이렇게 올 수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온다는 얘기는 여기가 세타라고 하는 애가 2파이에다가 파이를 더한 거하고 2파이에다가 2분의 3파이를 더한 거하고 이렇게 있다는 얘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알겠니? 그러면 얘 경우라면, 이 경우라면 요걸 2로 또 나눠. 왜? 2분의 세타니까 2로 나눠버리면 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2분의 세타가 파이 더하기 4분의 3파이 이렇게 돼. 그럼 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면 어디냐? 파이면은 여기지. 여기다 2분의 파이면 여기로 가겠지, 그지? 2분의 파이. 아, 2분의 파이 아니, 맞나? 파이 더하기 여기다가 2로 나누면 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맞지? 여기 2분의 세타는 파이 더하기 4분의 3파이. 그럼 요와 사이에 있는데 요거는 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인데 파이가 요만큼이거든. 아, 여기다 따로 그려볼게. 파이가 여기야. 근데 2분의 파이는 요만큼 더 갔잖아. 그지? 여기하고 여기하고 파이 더하기 3분의 4파이면 파이가 여기야. 3분의 4파이면 여기쯤 있지, 여기쯤 있지. 여기쯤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있다는 얘기, 여기. 요 사이에 있다는 얘기, 요 사이. 여기하고 여기 사이, 여기 사이. 즉 몇 사분면이 되니 얘는 제 4사분면입니다. 라고 나오겠지. 4사분면이다. 자, 2사분면에 있을 수도 있고 4사분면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가 또 한 바퀴 또 돌아. 그럼 두 바퀴 돈 거야. 그럼 4분의 파이 더하기 파이하고 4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3파이하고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를 또 얘도 마찬가지 또 2로 나눠. 그러면 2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가 되고 2분의 세타가 되고 2파이 더하기 4분의 3파이가 나오거든? 그럼 2파이 의미 없지. 2파이 의미 없어. 그럼 가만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 똑같지. 그럼 반복된다는 얘기야. 할 필요 없어. 그럼 즉 2사분면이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2사분면하고 4사분면이 나오는 거야. 왜 하다 멈췄냐면 반복되기 때문에 멈춘 거야. 보통 최소 하나, 둘, 세 개까지, 네 개까지는 해라. 원래 네 개까지 해라. 네 개가 다 나올 수도 있어. 최소 네 개 해라. 최소. 근데 얘는 두 번 만에 제자리 걸음이야. 그럼 얘는 2하고 4만 나온다는 얘기야. 답이 세 가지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 여기서 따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 문제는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 필요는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스타일 문제는, 이런 스타일 문제는 원래 있는 위치와 한 바퀴 돌았을 때, 두 바퀴 돌았을 때, 세 바퀴 돌았을 때, 네 바퀴 돌았을 때 이렇게 다 해보는 게 정상이야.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겁니다. 알겠지? 다른 문제집은 뭐 n파이, 2n파이 더하기 뭐 이렇게 가. 2n파이라고 하는데 그게 같은 얘기야. 같은 얘기. 어차피 n에다 1 넣고 2 넣고 3 넣고 4 넣고 할 거니까 파이, 2파이, 4파이, 6파이 이렇게 똑같이 들어간다고. 근데 그 방법보다는 요게 더 눈에 보이기 쉬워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볼게요. 자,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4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돼 있어. 그럼 이게 뭔 얘기냐? 지금 이 문제는 세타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세타가 2분의 파이하고 파이 사이에 있대. 여기 있대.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 있어. 이게 세타야. 자, 2분의 파이하고 파이 사이, 요 사이에 있어. 여기에. 요 사이 어딘가 이렇게 있는 애야. 이게 세타인데 4세타를 나타내는 애가 있는데 이 4세타를 나타내는 애가 X축을 기준으로 얘하고 X축을 기준으로 대칭이 돼 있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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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가 세타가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4세타가 되겠지, 이게. 이게 4세타가 되는 거야. 이게 4세타. 요 파란 게 4세타. 요렇게. 그럼 이게 X축을 기준으로 대칭돼 있다는 얘기는 요 각과 이 각이 같다는 얘기잖아. 이 각과 이 각이 같아. 즉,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는 얘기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4세타에서 세타를 빼야 되나? 더해야 되나? 아, 이게 참 애매모호하다. 4세타에서 세타를 더하면은, 아, 그러면 안 되겠다. 4세타에다 세타를 빼면은 요각이 나오는데 이걸 또 절반으로 나누고 복잡하니까 요렇게 하자. 요만큼이 세타라 그랬잖아. 그럼 이만큼도 세타 아니야? 이거, 요것도 세타 아니야? 요것도 세타잖아. 대칭이 되니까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랑 얘랑도 같겠지. 그러면 4세타에다 요각, 요각, 요만큼이 세타니까 더해버리자. 그런 게 낫겠지, 그지? 그림 그려봐야 이해가 가. 니네가 그리면서 하는 거야. 4세타에다가 세타를 더해. 왜 이렇게 목소리 힘이 없지, 오늘? 그럼 이 아이가 뭐가 되는 거야? 5세타라고 하는 새끼가 되는데 이 5세타라고 하는 새끼가 한 바퀴 되지. 자, 이게 세타, 4세타가 되고 이게 세타가 되니까 한 바퀴, 즉 뭐야? 2파이가 될 수도 있는 거지. 2파이. 되니? 2파이. 이렇게 돼. 그런데 이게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냐? 아, 어떻게 되냐면 세타가 여기 있지? 여기 세타인데 4세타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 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건 했잖아요, 위에서. 그지? 여기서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오는 거야. 이렇게. 요렇게. 이해 가나? 한 바퀴 삥 돌아서 여기로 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요게 세타니까 요걸 요쪽으로 옮겨. 그럼 이게 세타지. 그럼 4세타에다 4세타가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았잖아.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어야 되겠네. 4세타에다가 즉 5세타라고 하는 새끼가 누구면 돼? 2파이가 있었는데 얘가 또 한 바퀴 돌았잖아. 한 바퀴 두 바퀴 됐잖아. 이렇게. 한 바퀴 도른 상태에서 갔잖아. 애시당초 4세타가 한 바퀴를 먹고 가버렸단 말이야. 이게. 먹고 가버렸어. 그래서 얘가 4파이가 될 수도 있겠지. 자, 그러면 또 한 바퀴 돌면 6파이가 될 수도 있지. 즉 5세타라고 하는 놈이 여기서 끝내지 말고요. 요 경우는 여기서 이 밑에서 예를 들었으니까 5세타가 2파이가 될 수도 있고 3파이가 될 수도 있고 6, 아니 3파이가 아니라 4파이가 될 수도 있고 6파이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 간다는 얘기야. 알겠니? 그럴 때 만약에 얘가 2파이다. 여기서 내려옵니다. 이건 설명하려고 한 거고 5파이, 5세타가 2파이가 된다는 얘기는 세타 값을 구하는 거니까 세타가 5분의 2파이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되지, 그지? 또 5분의 4파이가 될 수도 있고 또 5분의 6파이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가겠지. 근데 위에서 세타는 요 조건을 만족해야 돼. 근데 얘는 이 조건을 위배되니까 얘는 버려야 되는 게 옳은 거겠지. 얘는 이 조건을 만족하지 못해. 얘는 요 사이에 없어. 얘가 2분의 파이보다 커야 되는데 얘는 2분의 파이보다 작아. 이게 2분의 파이보다 작아. 왜 작냐고? 아, 2분의 1이 크냐 5분의 2가 크냐 이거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얘는 10분의 5가 되고 얘는 10분의 4가 되잖아. 얘가 더 작잖아. 얘가 더 작아. 그러니까 얘가 이 안에 못 들어간다고. 그래서 버리라고. 알겠니? 그럼 얘는 들어가지. 얘는 이 안에 있지. 그지? 얘가 더 크잖아. 얘가 2분의 파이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얘는 돼. 얘는 돼. 그럼 5분의 6파이는? 얘는 파이 넘어갔잖아. 이게 파이 더하기 5분의 파이인 거 알지? 파이 더하기 앞에서 연습했잖아. 넘어가 버렸잖아. 파이보다 작아야 되는데 크잖아. 그러니까 얘도 버려. 그럼 그 뒤로는 다 버리겠지. 즉 답은 얘만 된다는 얘기야. 얘만. 알겠니? 어떻게 했는지? 얘 가시지? 얘가 안 가면 돌려보기 다시 해도 되고, 그래도 얘 안 가면 call me 해. 불러. 선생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질문불을 키시면 돼요. 그럼 뽀로록 달려가서 알려줍니다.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이번에도 같은 맥락인데, 같은 맥락이야. 세타하고 6세타의 동경이 반대쪽에 있다라고 얘기했어. 세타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세타가 어딨냐? 0부터 2분의 파이. 0부터 2분의 파이면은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니까 세타가 여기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게 세타야. 자, 6세타라고 하는 애가 동경이 반대쪽으로 일직선이 되는데, 동경이 반대쪽으로 일직선이 된다는 얘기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세타가 되는 거지. 이게 가시지? 그럼 얘를 더해야 될지 빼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지, 이것도. 아, 얘는 만약에 더한다 그러면 세타가 이게 난감하네. 이게 어디가 세타인지 모르는데, 그러면 요만큼이 겹쳐 있는 거 보이지? 요걸 빼보자. 빼면 요만큼만 나오는 거 알아? 그러니까 6세타에서 세타를 빼버려. 그럼 뭐가 나오니? 5세타가 나오는데, 이 5세타라고 하는 애가, 5세타라고 하는 애가 파이가 되잖아. 파이. 그지 않아? 파이. 여기서 뭐만큼이니까 요거 빼면. 그지? 근데 이것만 있느냐? 위에서도 설명했지만 꼭 그렇지는 않지 않느냐? 어떻게도 있어. 요게 세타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응? 6세타라고 하는 애가, 6세타라고 하는 애가 이렇게 가는 거지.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오는 거지. 이렇게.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와. 한 바퀴 돌아서니까 2파이를 더해주는 거니까 여기다 2파이를 더해서 3파이가 되겠지. 또 여기다 2파이 더해서 5파이가 될 수도 있고, 여기다 또 2파이 더해서 7파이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간다는 얘기야. 알아듣니?
이해 가시지? 그러면 세타라고 하는 애가 5분의 파이가 될 수도 있고 5분의 3파이가 될 수도 있고 파이가 될 수도 있고 쭉쭉쭉. 그러면 요때 세타는 0하고 2분의 파이 사이이기 때문에 요 사이에 해당하는 애는 5분의 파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얘는 뭐야? 2분의 파이보다 커. 얘는 2분의 파이보다 큰 거이기 때문에 이 뒤로는 다 버려질 거란 얘기지. 이해 가시지? 2분의 3파이, 2분의 파이보다 크다고 이게. 맞지? 모르면 이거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얘가 2분의 파이보다 큰지 작은지 다 통분해봐. 모르겠으면. 당연히 큰 거야. 그럼 결론은 세타는 5분의 파이밖에 안 돼. 그걸 여기다 넣으래. 여기다 넣으래. 여기다. 그래서 사인 5분의 파이 더하기 10분의 3파이가 뭡니까? 라고 물어본 거야 이게. 그러면 사인, 자, 얘는 통분을 하면 5분의 10분의 1로 가야지. 2 곱하고 2 곱하니까 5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얘는 사인 2분의 파이입니다 라고 나온다. 사인 2분의 파이예요. 사인 2분의 파이, 즉 사인 몇 도요? 90도요 라고 나오는 거지. 이거 사인 90도가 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건 나중에 뒤에서 나오는데, 뒤에서 나올 건데, 미리 한번 얘기를 하면 중학교 때 배운 내용으로 하면은 중학교 3학년 수준으로 설명하면 이래. 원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어떤 지점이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얘가 올라갈 때 얘가 반지름이 1인 원으로 봤을 때 사인은 이것분의 이거요. 이렇게 가는 거였지. 사인이 이것분의 이거요. 근데 90도야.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 이것분의 이건데 빗변이 이건데 높이도 이거잖아. 이것분의 이거요. 그러니까 몇 도가 돼? 이것분의 이거요. 그러니까 1, 1이지 1. 그 얘는 1이야 1. 이건 참고로 외우자. 사인 90도가 이거 한번 해볼게. 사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있는데 이걸 기준으로 해서 외우자. 이거 표는 기본적으로 외우는 겁니다. 이 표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거예요. 0도 있고 중3 때 배운 거야. 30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있지? 45도 있고 또 뭐 있지? 60도 있나? 60도 있고 또 90도까지. 90도까지는 기본이니까 90도까지는 외우고 있어야 돼. 요 표는 나중에 뒤에서 또 나오긴 하겠지만 미리 연습한다 생각하자. 사인 90도가 기왕 나온 김에 해주는 거야. 자, 사인 0도는 이게 각도가 0이면 이것분의 이거요 하는데 높이가 0이 돼버려. 여기에 있으니까 높이가 0이 돼버리니까 0 코사인은 1이 되고 탄젠트는 0이 돼요. 높이가 0이기 때문에 높이가. 사인은 얘는 높이를 보는 거야. 높이.
코사인은 밑변의 길이를 보는 거야. 밑변. 밑변의 길이 봐. 반지름이 1이기 때문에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는 거지, 그지? 얘는 뭐라고 표현 못 하겠다. 자, 그러면 90도로 넘어가면 90도는 높이잖아, 높이. 높이. 사인이니까 90도가 여기 있지, 여기. 높이가 1이잖아, 1. 높이가 1. 그래, 얘가 1이 되는 거고, 밑변 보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밑변 0이지, 얘는. 0이가 0이고, 얘는 없어요. 얘는 없어. 탄젠트는 없어요. 사인 30도, 45도, 60도는 뭐야? 특수비였지, 특수비, 특수비. 여기가 30도일 때 특수비 뭐니? 루트 30도 옆에 루트 3이야. 가장 긴 게 2고, 여기가 1이야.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되지, 그지? 사인 30도요. 그러면 2분의 1이 되는 거고, 사인 60도요. 그러면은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야. 얘랑 얘랑 항상 똑같아. 동일해. 여기가 60도기 때문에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잖아. 여기가 60도니까. 요렇게, 요렇게. 얘랑 얘랑 같아요. 요 아이랑 요 아이랑 항상 같아요. 사인과 사인 60도와 코사인 60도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사인, 코사인 얘는 2분의 루트 3이지. 그럼 얘가 또 2분의 루트 3이야. 얘가 2분의 루트 3. 요렇게. 그리고 얘는 뭐야? 루트 3분의 1이지. 루트 3분의 1. 그럼 얘는 역수야, 역수. 이것분의 이거 루트 3분의 1이니까 역수로 가면 1분의 루트 3이니까 얘는 루트 3. 얘하고 얘는 역수 관계. 얘하고 얘는 같고요. 얘는 역수 관계. 외우는 거다. 얘는 사인 45도는 45도 특수비 어떻게 돼? 45도, 45도 특수비 1대 1대 루트 2지, 루트 2. 1대 1대 사인 루트 2분의 1이고 코사인도 루트 2분의 1이고 탄젠트는 1이지. 1분의 1이니까 요거 기본적인 거니까 이거 중학교 3학년 때 너희들이 외워갖고 왔어야 돼. 그래서 잊어버렸으니까 지금 다시 한번 되새겨 주는 거고, 여기서 문제에서 사인 90도가 뭡니까? 라고 물어봤으니까 사인 90도는 1이란 걸 외우고 있는 상태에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 있는 내용은 중학교 3학년 때 삼각비란 걸 배웠잖아, 우리. 그지? 그걸 기본 근거로 간다고 보면 돼. 그걸 기본 근거로 다 안다라는 전제 조건으로 가는 거다. 알겠나요? 자, 나머지 오른쪽에 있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풀고 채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채점 해달라고 하시면 돼. 자, 여기까지.